파파쉐프 겉바속촉 통살 새우가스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파파쉐프 겉바속촉 통살 새우가스 판매합니다. 손이 가요 손이가 새우가스에 손이 가요 탱글탱글 통새우살이 들어간 만능 새우가스. 이름처럼 새우 함량만 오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갑니다. 아이들 간식 걱정, 반찬 걱정 되신다면 고민 말고 한번 드셔보세요. 한 봉지에 무려 스무 개나 담아서 가성비 있게 준비했습니다. 가장 완벽한 새우 비율, 찰기를 결정하는 반죽의 농도, 이 모든 노력 끝에 완성된 새우가스입니다. 저희는 새우가스를 무려 스무 개 한 봉지 가득 채워 준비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만 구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파파쉐프 겉바속촉 통살 새우가스 스무 개 입 햄버기 패티 캠핑음식 맥주안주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